네, 안녕하세요. 우리 에코프로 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2차전지 비상전략과 좀 구체적인 공매도 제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건데요. 오늘 이제 시장이 좀 급격하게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중요한 거는 금융당국이 이제 공매도 중단 카드까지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금융당국은 공매도를 지금 중단하려는 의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능구렁이처럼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기사를 보면 이 금감원이 불법 공매도를 단속하기 위해서 이렇게 특별조사팀을 꾸려가지고 이전보다 좀 더 촘촘하게 관리를 하고 감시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죠. 현재 지금 공매도 특별조사단 신설 방안을 보시면요. 기존에는 이 공매도 조사팀이 그냥 있었습니다. 조사 2국이죠. 여기서 팀장을 포함한 8명 정도 있었는데 이제 신설을 해서 추가적으로 한 10명 정도를 더 뽑겠다 이렇게 해서 불법 공매도를 다 감시를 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것을 보고 지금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지금 뭐 위에서 시켜서 하는 일이겠지만 실질적으로 8명에서 10명 더 늘어봤자 뭐가 달라지냐는 거예요. 지금 금융당국이 뭐 조사도 나서겠다, 외국인들과 공조를 해서 실질적으로 더 단속을 하겠다 말을 하지만 여러분들 결정적으로 조사팀을 늘려서 면밀하게 감시를 하면 뭐합니까? 정부는 공매도를 금지를 안 하고 감시만 하겠다. 기존과 달라진 점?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벌금도 없고 형사처벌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법을 하나도 안 고쳤죠. 그냥 공매도 치면 안 된다, 우리가 감시할 거다 이렇게 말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법적인 제재는 이미 현실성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유치원생도 아니고 말 잘 들어라 이렇게 말하는데 법적인 제도가 하나도 없이 단순히 말로만 공매도를 감시를 하겠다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2018년도에도 이렇게 똑같이 했어요. 그때도 금융위기로 인해서 불법 공매도를 폐지하자 이런 주장이 있었는데 그때도 공매도를 폐지 안 하고 조사하는 조사 인원만 늘리고 또 말을 했죠. 촘촘하게 좀 더 꼼꼼하게 감시를 하게 했다. 그렇게 밝혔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법적인 처벌은 여전히 지금 5년이 지났지만 반영이 안 되고 그대로 가고 있다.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정부 입장은 좀 더 두고 본 다음에 이제 뭐 벌금이라든지 형사처벌도 올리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꿍꿍이냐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질질 11월까지 시간을 끌겠다라는 겁니다. 국회에 보고한 뒤에 다시 국민투표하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그냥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거다. 총선 이후에 다시 총선 끝나면 없던 것처럼 백지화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은 공매도 중단을 피하고 시간 끌려는 묘책인 거예요. 총선만 끝나면 국민들 의견 무시를 해버리겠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여의도의 악질 세력과 일부 결탁해 있는 놈들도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놈들이 지금 불법 공매도 폐지 못하게 잡고 연막 작전을 하고 흙탕물을 뿌리고 있다. 그러니까 공매도 편에선 일부 나쁜 놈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자로 발표된 이 금융감독원의 이제 불법 공매도 관련된 계획은 뭐냐? 결국에는 눈 가리고 아웅한다는 거예요.
조사 팀원만 늘리고 팀원 늘리면 뭐합니까? 지금 적발한 것들 처벌도 못하고 있는데 그야말로 기존과 달라진 점은 아무것도 없고 여전히 벌금도 없고 형사처벌도 없다. 공매도 치면 안 됩니다라고 친절하게 금융감독원이 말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백년 만년 감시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감시해봐야 겁도 하나도 안 났죠. 여러분들 300억을 불법 공매도로 해먹고 벌금은 1억이 채 안 됩니다. 그러면 299억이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너도 나도 불법 공매도를 치려고 하는 거죠. 뭐 구속되는 것도 아니고 추방당하는 것도 아니고 300억을 벌고 1억 벌금 내버리면 끝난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이 실질적인 불법 공매도는 바로 이 제도 개선이 되어야 되고 불법 공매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확실하게 감시가 아니라 중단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우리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이 불법 공매도 놀이터를 방치하는 이 금융감독원에 대해서 이제는 실질적인 조사가 필요하고 불법 공매도 진짜 중단을 요청합니다. 자, 3차 청원입니다. 이전에도 5만 명 청원도 달성을 했었는데요. 이제 3차 청원까지 함께 여러분들이 힘 좀 보태주세요. 이번 기회에 진짜로 불법 공매도를 박살을 내야지 국내 주식시장 바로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불법 공매도 폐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좀 힘을 보태주세요. 아시겠죠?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5737-4085 번호로 동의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화만 보내주세요. 현재 10,000명 가까이 동의를 해주셨고 목표치는 5만 명을 달성을 하는 겁니다. 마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동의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번 공매도 폐지 국민청원에 같이 참여하시고 동의하실 분들은요. 날짜와 시간 상관없이 이 상단에 있는 5737-4085 번호로 두 글자 동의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정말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동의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는 게 이번 국민청원이 5만 명을 빠르게 달성을 해서 국회로 가야 금감원, 금융위원회, 한국거래소에 대한 대대적인 조사가 하루빨리 시행이 돼야지 이 불법 공매도로 인한 비정상적인 주가 하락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대로 가만히 계시면 정말 카카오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불법 공매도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하락을 했었구나 이렇게 밝혀지는 거 여러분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국민청원에 참여하실 분들은 공매도 폐지에 동의한다는 마음을 담아서 5737-4085 번호로 문자로 동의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동의를 해주셔야 정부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불법 공매도가 폐지가 될 수 있고 주가 조작이 바로 즉각적으로 개선이 될 수 있다. 우리 다 함께 국민청원 5만 명 달성해서 이런 악질 세력들 다 박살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현재 시점에서 에코라든지 2차전지 관련 기업의 주가가 못 오르는 거는 불법 공매도의 주가 조작과 불법 공매도 때문이다. 그것만 없으면 에코그룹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불법 공매도 폐지될 수 있도록 위상단에 나와 있는 개인 번호에 5737-4085 번호로 동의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반드시 문자 보내주세요. 반드시 5만 명 달성해서 공매도 폐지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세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셔야지 이런 국내 주식시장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꼭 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거두절미하고 에코그룹 관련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BMW, 도요타와 에코그룹의 추가 계약은 예정대로 잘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 4680 배터리를 비롯해서 차세대 2차전지 배터리에 대한 계약을 추가적으로 했고 올해 기준으로 500조 계약을 이미 따냈습니다. 2025년도까지 이미 먹거리를 다 수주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실적이 안 나온다, 매출이 줄었다 이런 내용들은 아주 편파적인 리포트고 여러분들께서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생산량 자체가 감소를 한 게 아니라 생산량 기간을 2달 정도 늘려서 조금 천천히 생산을 하겠다라고 말했지 계약을 뭐 파기하겠다, 생산량을 줄이겠다 이렇게 말한 적은 없죠. 그리고 GM이 아닌 이 테슬라와 토요타, BMW와는 오히려 추가적인 계약을 따냈다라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에코그룹 투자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악재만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기사에 뜨지 않은 호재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이렇게 현대차가 삼성 SDI 그리고 에코그룹과 함께 배터리를 합작 생산해서 탑재하기로 드디어 결정이 났습니다. 자, 이재용 부회장과 삼성 SDI 그 다음에 이동채 회장 이렇게 3명에서 전기차 동맹에 대해서 본격화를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자, 7년간 유럽향 전기차에 납품을 할 예정이고 6세대 각형 배터리 공급을 할 예정입니다. 파우치에 이어서 폼팩터까지 다양화해서 납품을 할 계획이고 이재용이라든지 정의선, 이동채 회장의 대략 3년 동안의 논의가 드디어 결실을 바라고 있다. 그 규모는 10년간 여러분들 무려 60조 가량의 계약을 지금 에코그룹이 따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초대박 계약이 터지니까 에코그룹 주가 꿈틀꿈틀 상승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제 에코프로 그룹의 글로벌 삼각벨트라고 해서 헝가리라든지 캐나다 사업장의 추가적인 계약까지 함께 살펴봤을 때, 자, 헝가리 같은 경우에 이제 연간 10만 8천 톤의 배터리를 양산하고 2025년에 생산 목표를 모두 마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자, 24년에 1공장 양산을 목표로 하면 전기차 135만 대의 배터리를 에코그룹이 생산을 하게 됩니다. 대략 양극재 톤당 5,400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10만 8천 톤이면 연간 5조 8천억 정도의 매출이 나온다. 그런 다음에 이제 10년 동안 장기 공급 계약이 지금 터졌기 때문에 단순 가치만 계산을 해도 60조 규모의 추가 계약을 지금 체결한 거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실적이 나와주니까 이런 실적들이 주가에 반영이 된다면 에코그룹 여러분들 지금 70만 원, 80만 원, 그 다음에 100만 원까지 가는 거 일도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호재들 여러분들이 아셨으니까 에코그룹 끝까지 믿고 가셔야겠죠. 자, 게다가 삼성 SDI 같은 경우 이제 에코그룹과 합작법인을 지금 설립을 해서 유럽에까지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투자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연내 착공을 목표로 하고 이 46파이 제품 대상에서 헝가리 2공장을 지금 에코그룹과 확장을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BMW 에코그룹 사이에 신규 계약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헝가리 가드의 2공장을 확장을 해서 차세대 배터리 46파이, 그 다음에 BMW 공급 물량을 지금 생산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대략적으로 10기가와트 규모의 엄청난 공급 물량을 에코그룹이 BMW에 납품을 할 계획이다. 게다가 독일의 3대 자동차 회사인 벤츠라든지 아우디라든지 BMW가 지금 모두 헝가리에 진출해 있거든요.
이 글로벌 기업들의 지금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코그룹이 선제적으로 지금 헝가리의 공장을 늘려서 요 글로벌 기업들과의 배터리 계약을 지금 따내려고 하는 거죠. 당연히 그 뒤에는 삼성이 든든하게 버티고 이 에코그룹과 BMW 사이의 계약을 지금 조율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글로벌 셀 3사의 생산 능력을 이제 전망을 해봤을 때 슈퍼사이클이 도래를 하게 되면서 삼성 SDI라든지 LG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에코그룹의 배터리 생산 능력은 향상이 될 수밖에 없죠. 대략적으로 380기가에서 이제 1200기가까지 대략적으로 매출이 앞으로 4배 정도 상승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매출이 여러분들 4배가 상승을 하면 영업이익도 4배가 상승을 하겠죠. 그러면 2026년도까지 주가 또한 4배 정도는 더 올 수가 있다. 현재 주가가 70에서 75만 원, 그 다음에 80만 원 왔다 갔다 하는데 4배 정도니까요. 26년까지 여러분들 들고 계신다고 봤을 때 에코그룹의 적정 주가는 250만 원에서 280만 원 정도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주가가 뭐 10,000원, 2만 원 오르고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26년까지 배터리 생산 능력이 4배 정도 상승이 되면 주가 4배 정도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으니까 악질 공매도 세력들이 어떻게든 주가 상승을 막기 위해서 진실을 가리고 발악을 하는 거다. 이런 거에 절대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 심사에 지금 통과를 해서 싱가포르라든지 홍콩에서 투자 자금을 유치받을 수 있는 이 투자 설명회를 개최를 했죠. 그럼 여기서 대규모 투자 자금이라든지 신규 계약 또는 인수합병 관련된 발표가 주말간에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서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 다음 주부터 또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야말로 거대 자금의 수혈로 돈의 힘으로 에코그룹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현재 키움투자증권에서 에코그룹 관련된 이 ETF 펀드를 지금 출시를 했습니다. 그럼 평소에 에코그룹을 투자하려고 했던 이 개인들의 자금이 펀드 자금을 통해서 유입이 되겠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5천억 원 정도의 에코그룹 매수세가 들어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요 정도 투자 자금이 들어오면 대략적으로 20% 정도 상승을 해서 갭상승을 해서 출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기에 이 5천억 규모의 매수세는 우리가 상당히 주목해야 될 만한 호재로 작용할 것이라는 거죠. 자, 지금 같은 시기에요. 요 정도 자금이 한방 들어와주면 20% 가까운 상승 나오면서 기분 좋게 주가 회복하고 시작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2차전지 주가가 조금 회복되려면 일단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 불법 공매도에 대해서 전산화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미국이라든지 일본 등의 선진국은 이미 공매도 관련해서 전산화가 끝났습니다. 동남아 그리고 후진국 몇 개만 수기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여전히 수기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연필로 쓰고 지우개로 지우고 이런 식으로 조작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700만 주식하는 국민들의 민심으로 불법 공매도에 대해서 응징을 해야 합니다. 불법 공매도로 외국인들의 수십조의 국익을 뺏어가니까 우리가 꼭 막아야 되고, 지금 공매도에 대한 과징금 3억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미국은 공매도 벌금이 6천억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불법 공매도가 없다. 근데 대한민국은 불법 공매도 쳐서 걸려봐야 벌금이 3억밖에 안 돼요. 수백억, 수천억, 2천억 원 정도 해먹고 벌금을 3억을 내면 땡이라는 거죠. 그런데 형사처벌은 단 한 건도 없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빠르게 정리돼야 2차 전지가 회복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인 이 불법 공매도 주가 조작에 대한 개선 즉각 이행하라. 국회랑 금감원, 금융위는 모두 모두 이제 정신 차리고 불법 공매도에 대한 진상조사, 그 다음에 폐지에 들어가야 된다는 국민청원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 불법 공매도 폐지, 그리고 이런 불법 행위에 대한 조사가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 상단에 나와 있는 010-5737-4085 번호로 동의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동의를 해주셔야 불법 공매도가 폐지가 될 수 있고 주가 조작 바로 즉각적으로 조사가 될 수 있다. 우리 다 함께 국민청원 5만 명 달성해서 악질 세력들 다 박살내셔야 됩니다. 반드시 5만 명 달성해서 공매도 폐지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세요. 자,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상한가 휘날리며 채널 검색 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제 개인 채널에서는 2차전지 종목 우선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리고 도움되는 영상 많이 찍어드리니까요. 상한가 휘날리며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내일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차대위였습니다. 감사합니다.